미사 십팔 단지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. 안녕하세요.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미사 강변 십팔 단지 내 상가 백사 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물건 개요. 단지 미사 강변 십팔 단지 칠십사 제곱미터 사백오십팔 세대 팔십사 제곱미터 구백구십칠 세대 총 천사백오십오 세대 면적 칠십사 제곱미터 매매금액 십억 오천만 학군 윤슬초등학교 입주시기 협의. 본 물건 외에도 다양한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미사 십팔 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 공삼일 칠구육 팔구사구 공일공 육사일오 팔팔일이 미사 강변서로 백이십칠 다시 일 미사 십팔 단지 내 상가 백사 호 저희 미사 십팔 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의 고객님들에 대한 약속, 성실하고 정직한 자세로 직접 확인 또 확인하여 찾으시는 조건에 완벽히 부합하는 물건을 구해드리고자 최선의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믿고 맺어주신 인연을 귀하게 여기는 미사 십팔 단지 파크 공인중개사 사무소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